여러분, 다시 돌아온 순한삼총사. 제가 이렇게 인챈트를 하고 나무를 이렇게 빠르게 캐놨어요. 시간이 너무 지루할까봐. 자, 그 다음 이걸 캘게요. 나무 다 한방 컷이다. 나무에도, 아니, 도끼에도 날카로움이 붙나요, 여러분? 처음 알았는데. 좀 버리고 열매 좀 먹을까. 어, 양 잡을게요. 도끼로도 잡아지나? 어, 뭐야! 한방 컷인데요, 여러분? 어우, 독 안 올라오네? 어, 여러분, 가방에다 양털 넣어놓을게요. 어, 오케이. 이제 집 지으게 넓은 마당으로 좀 가게 크리에이티브 모드 쓸게요. 크리에이티브. 푸셔! 아이, 잠깐 꼈다. 하늘로 날아간다. 아, 초원이 아닌데. 초원 찾으러 가요. 동굴 있는데 동물 만다. 오, 여기 딱 좋아요. 여길로 선택할게요. 이제 다 바꿔서 해볼게요. 오, 육십 개 바꿔줬고 이걸로 집을 지어볼게요. 돌도 좀 캐고. 다이아는 크리에이티브에서 다 꺼내서 인챈트를 미리 해놨답니다. 좀비고 소리가 나는데 옆에서 형이 좀비고를 하고 있어요. 어, 물인데? 물이 있어요, 여러분. 어, 잠수해볼까요? 물 뭐지? 어, 여러분 캄캄해요. 이게 뭐죠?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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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살려? 오, 여기는 폐쇄할게요.
아, 여러분 참고로 가방은 안 입어도 돼요. 평화로움으로 해놨어요. 라마 라마. 아, 여러분 잠깐 석탄 좀 찾으러 갈게요. 아, 여러분 횃불 꺼내는 건 인정? 인정, 그건 인정. 그건 인정, 인정? 어, 인정. 인정이라고 해. 알았어요. 꺼낼게요, 그건. 한 개를 만들고 설치를 하고 열어가지고 아, 횃불 꺼낼게요, 이제 여러분. 크리에이티브 횃불 한 세트? 모르니까 여기 다 꺼내놓고 이렇게 하나요? 됐다. 이제 크리에이티브 모드 끌게요. 형이 옆에서 시끄럽게 해요. 오, 밝아지. 엄마, 이거 먹었네. 여러분, 어떡할까요? 라마 추가, 추가, 추가. 아, 라마 피해간다. 으차. 어잉? 애기가 안 죽는데요?
이 라마 타고 다닐게요. 아, 얘가 나 내팽겨쳤다. 한번 팍. 아까 동굴이 파는 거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아까 여러분들도 동굴을 보지 않았어요? 봤잖아요. 봤는데. 그냥 파고 들어갈게요. 오, 이렇게도 파고 가는데 없네요. 이제 앞으로 파고 가.
어, 여러분 인제 철광석 나오네요. 이제 광물 다 캤으니까 올라가 볼까요? 자, 아야야야야야. 돌계단 만들어가지고 여기 다 설치할게요. 여러분 잠시만요. 여러분 잠깐만요. 으차, 됐다. 갔다 올게요. 이거 흙, 흙 왜지? 흙으로 입고 막으면 모르지 않을까요? 슉 하고 세 번째. 오, 딱 좋네. 횃불 한 개, 두 개, 세 개 박으면은 야, 오늘은 하루 종일 바쁘다. 그치?
지금도?
지금도 바쁘지. 소리 나잖아. 아, 지금 말한 거는 형이랑 얘기한 건데, 우리 엄마가 가게를 하는데 쉴 틈도 없이 너무 바빠가지고요. 뭔가 조약돌 육십사 개만 했어. 그냥 돌을 차라리 구울까요? 저기도. 한만 컷. 여러분, 여기다가 그, 오, 죽을 뻔했는데요? 저기서 철 캐가지고 양동이 만들게요. 이제 철 캐러 갈게요. 아, 맞다. 돌계단. 돌계단도 만들어야 되죠. 석탄이랑 철 캐고 가. 양동이 하나, 둘, 셋. 철 세 개면 되는데. 한 개, 두 개, 세 개 캐가지고. 석탄 한 개만 캐면 되겠죠. 작업대를 빠르게 한 개 만들어야겠다.
또야.
이거 아니었나요? 빼고 뭐지? 오, 제작법이 아, 이렇게였네요. 잘못 알았어요. 채우고 됐다. 계단 새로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십 개 정도 될.
깡통 아저씨 뭐예요?
나요?
깡통 아저씨.
나?
응.
왜?
깡통 안 채워요?
나는요?
아, 나 자, 이거 한 판만 하고.
나 물통 아저씨 아니에요?
빨리 채우세요.
물통이야?
깡통 아저씨 농땡이 피면 오늘 시급 없어요.
나요?
깡통 아저씨요.
나도 시급! 나도 시급! 여러분 잠시만요. 이만 끊을게요. 띵.